앞쪽에 발 빠른 타자가 있어야 한다. 프로야구 KIA 타이거즈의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의 타순에 대해 여러 가능성을 고민 중이다. 가장 이상적인 타순은 3번이지만 반드시 고정되는 것은 아니다. 상황에 따라 득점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2번이나 1번으로도 배치할 수 있다. 김도영을 선두로 우좌우좌 패턴의 타선도 염두에 두고 있다. 다만 4번 타자로 기용하는 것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 그 이유는 분명하다. 그는 지난 시즌 리그 최고의 장타력을 보여줬다. 홈런 2위에 오르며 홈런왕에 도전할 가능성도 충분했다. 다양한 작전 수행 능력 또한 뛰어나다. 번트 능숙도는 물론이고 원하는 방향으로 타구를 보낼 수 있다. 리그에서 가장 빠른 주력을 지녀 도루왕을 노릴 수도 있다. 단타에도 홈까지 질주하는 그의 주루 플레이는 압도적이었다. 특이하게도 그는 홈런왕과 도루왕 후보에 동시에 오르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 타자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는 선수다. 지난해 주로 3번 타자로 나서며 380타석을 소화했고 두 번 타자로도 168타석에 들어섰다. 국내 선수 최초로 40홈런 40도루 달성을 목표로 한 번 타자로도 78타석을 경험했다. 지난해처럼 3번 타순이 가장 적합할 가능성이 높다. 기본적인 중심 타선은 김도영, 위즈덤, 나성범, 최형우로 구성된다. 그러나 위즈덤이 적응의 시간이 필요하다면 5번으로 이동하면서 우좌우좌 형태로 변화할 수 있다. 4번 타자는 최형우 또는 나성범이 맡을 것으로 보인다. 이는 상대팀의 왼손 세선맨 투입 타이밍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효과를 낼 수도 있다. 실제로 이범호 감독은 우좌우좌 지그재그 타선도 고려하고 있다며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그러나 변수가 발생했다. 두 번 타자였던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팀을 떠난 것이다. 이 감독은 작년에는 세 번 타자 김도영 앞에 빠른 발을 갖춘 1, 2번 타자가 필요했다. 소크라테스가 두 번을 맡으면서 타선이 활발해졌고 득점력도 상승했다고 설명했다. 소크라테스는 타율 0.310, 26홈런, 97타점, 13도루, OPS 0.875를 기록했다. 중장거리형 타격과 뛰어난 주루 플레이를 겸비했으며 두 번 타자로 OPS 0.908을 기록했다. 지난해에는 9번 최원준, 1번 박찬호, 2번 소크라테스가 출루하면서 김도영 앞에서 득점 기회를 자주 만들었다. 올해 두 번 타자 후보로는 김선빈과 최원준이 거론된다.
가장 유력한 후보는 김선빈이다. 그는 리그 최고 수준의 컨택 능력을 지녔지만 스피드가 부족하다. 반면 최원준은 빠른 발을 갖췄지만 OPS가 소크라테스보다 낫다. 이범호 감독은 만약 리드오프 박찬호를 포함한 1, 2번 타자가 불안하면 김도영을 테이블 세터로 기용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 결국 주말부터 시작되는 시범 경기와 시즌 개막 초반 흐름을 보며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이다. 이 감독이 절대적으로 피하고자 하는 타순이 있다. 김도영 앞에 위즈덤, 최형우, 나성범이 오는 것은 막아야 한다는 것이다. 김도영이 장타를 쳐도 이들이 홈까지 들어오지 못하면 3루까지 가는 것이 어려워진다. 느린 주자들로 인해 김도영의 폭발적인 주루 능력을 활용할 수 없게 된다. 또한 1루에 김도영이 있으면 상대 투수의 볼배합과 구종 선택이 타자들에게 유리해진다는 이유도 제시했다. 이런 점에서 김도영의 4번 타자 기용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의미다. 결국 그는 득점을 창출하는 핵심 열쇠를 쥐고 있는 선수다. MVP의 목소리가 다소 날카롭게 변했다. KIA 타이거즈 김도영은 3번 타자를 선호하느냐는 질문에 이어 계속된 타순 관련 질문에 이렇게 답했다. 지난해 그는 타율 3위, 3할 4푼 7리, 득점 1위, 143개, 홈런 2위, 38개, 타점 7위, 109개, 출루율 3위, 4할 2푼, 장타율 1위, 6할 4푼 7리, OPS 1위, 출루율 장타율 1.067에 도루 40개까지 기록하며 그야말로 눈부신 시즌을 보냈다. 에릭 테임즈 이후 처음으로 프로야구 토종 선수의 첫 40, 홈런, 40, 도루 달성에 아쉽게도 홈런 2개가 부족했다. 그러나 데뷔 때부터 큰 주목을 받았던 제2의 이종범이라는 수식어를 뛰어넘는 활약을 펼쳤다. 공예수주 3박자를 고루 갖춘 데다 장타력, 주루 정확도, 순발력, 어깨까지 완벽한 오툴 플레이어로서 천재적인 야구 실력을 유감없이 보여줬다. 이종범을 상징하는 창의성과 김도영 본인에게 중요한 동기부여가 되는 주루 플레이를 극대화하려면 리드오프가 가장 적절해 보인다. 강타자가 한 타석이라도 더 들어서는 것이 팀에 유리하다는 의견도 있다. 같은 맥락에서 지난해 메이저리그에서 전례 없는 54홈런 59도루를 달성한 오타니 슈헤이, 레이 다저스의 타순도 한 번이었다.
이강철 KT 위즈 감독 역시 지난해 멜 로하스 주니어, 올해는 강백호를 리드오프로 예고했다. 이른바 강한 두 번 이론도 존재한다. 과거처럼 2번 타자가 번트를 대며 공격 연결에만 집중하는 역할은 이제 사라졌다. 선구안, 컨택 능력, 장타력, 스피드를 두루 갖춘 다재다능한 선수에게 어울리는 자리다. 차후 홈런왕 등극도 가능할 만큼 뛰어난 김도영의 장타력을 고려하면 1, 2번 테이블 세터로 쓰기엔 아깝고 클린업 트리오에 배치해야 한다는 주장에도 충분한 타당성이 있다. 지난해 득점권 타율은 3할 1푼 7리로 다소 낮은 편이지만 타격 생산력만큼은 압도적이다. 공교롭게도 팀 내에서 득점권 타율이 가장 높은 선수는 리드오프로 자주 나선 박찬호, 3할 5푼 9리 라는 점도 흥미로운 부분이다. 지난해 김도영은 1번, 72타석, 2번, 168타석, 3번, 380타석, 7번, 4타석, 8번, 1타석, 타순에서 경기에 나섰다. 그중 가장 뛰어난 성적을 기록한 것은 1번 타순이었다. 타율 4할 2푼 9리, OPS 1.218을 기록했다. 주로 출전했던 3번 타순에서도 타율 3할 4푼 1리, OPS 1.086의 인상적인 성적을 남겼다. 지난 시즌 박찬호가 유격수 골든글러브를 차지할 정도로 최고의 활약을 펼쳤고 소크라테스를 2번 타자로 전진 배치하는 전략이 성공적이었다. 하지만 올해 새로 영입한 외국인 타자 위즈덤은 전형적인 장타력 위주의 타자다. 김도영을 1번 또는 2번으로 올리고 최형우, 나성범과 함께 좌우좌 클린업을 구성하면 더 효율적인 타선 운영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이는 단순히 숫자만 보고 내리는 판단일 수도 있다. 선수들이 각자 자신의 타순에 가지는 심리적 의미나 멘털적인 요소에 따라 성적이 달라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김도영의 타순이 중요한 논쟁거리로 떠오르는 이유다. 김도영 입장에서는 어느 타순에 배치되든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칠 수 있다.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김도영이 어떤 방식으로 어느 정도까지 팀에 기여할 수 있을지를 신중하게 고민해야 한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이 세 번에서 중심 역할을 확실히 해주면 이상적이다. 하지만 1, 2번이 기대만큼 활약하지 못하면 김도영을 상위 타순으로 올려 보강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결국 김도영 앞뒤로 어떤 타자들이 배치될지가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타순 결정은 시범 경기에서의 경기 흐름을 지켜보면서 최종적으로 판단할 계획이라고 밝힌 만큼 고민이 깊어 보였다. 김도영의 생각은 명확하다. 팀에 도움이 된다면 어디에서든 칠 수 있다.
초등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프로에 온 지금까지 타순에 대한 욕심은 없었다고 말했다. 이어 출루하면 올해 주루 플레이를 하는 것이 즐겁다. 그만큼 우리 팀이 강하다는 의미이고 타점을 올릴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많다는 뜻이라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새 시즌을 앞두고 부담은 전혀 없다. 올해도 반드시 좋은 시즌을 보내고 싶다.